자, 오늘은 항암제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이야. 지난 시간의 내용들은 우리가 걸어온 길을 돌아본 시간이었고, 이번 시간에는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을 확인하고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아볼 거야. 먼저 CAR-T 치료는 공인된 최신의 암치료법으로 그 과정은 암 환자의 면역세포를 체외로 추출하여 면역세포의 암세포를 포착하는 유전자를 가진 바이러스를 면역세포에 침투, 면역세포를 변형시키고 변형된 면역세포인 키메라 T세포를 다시 암 환자에게 투입하여 암을 치료하는 방식이야. 이렇게 투입된 T세포는 스스로 증식하여 암 재발을 막기 때문에 living drug라고 불리지. 환자에 투입된 키메라 T세포는 암세포의 표면에 있는 특정 단백질 CD19를 인식하여 공격하게 되는데, 한 가지 사소한 문제점은 CD19가 인간의 면역에 관여하는 B세포에서도 똑같이 있다는 거야. 그래서 CAR-T 치료를 받아 치료가 성공했다는 말은 환자의 B세포도 사라졌다는 말이고, 이는 환자가 면역 결핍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말과 같은 거지. 언뜻 보면 면역 결핍 상태가 되는 것이 심각한 문제 같지만 CAR-T 치료를 받는 상태 자체가 이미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경우이고, 또 다행히 CAR-T 치료 후 B세포가 회복되는 경우도 있어. 그리고 완전 영구 무면역 상태가 된다 하더라도 타인의 면역물질을 투여받아 면역물질을 보충할 수도 있으니 절망을 절망으로 대체하는 건 아니야. 여기까지가 현재 우리가 암을 치료하는 최선의 방법이야. 20세기 초 암 환자의 5년 생존율은 약 20% 정도였지만 1세대 화학항암제 이후 50%, 2세대 표적항암제 이후 60% 후반, 면역항암제 출현 이후에는 거의 80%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왔어. 특히 표적항암제, 면역항암제의 등장으로 기존에는 손써볼 틈도 없던 사기암들의 생존율이 드라마틱하게 상승하게 되었지. 이것이 현재 우리가 암 치료에 있어 서 있는 지점이야. 그리고 우리는 암 5년 생존율 80%를 넘어 90%를 달성하기 위해 혈액 한 방울로 암을 진단해야 하고 차세대 면역 백신을 개발해야 하고 아직 발견하지 못한 암 아형의 드라이버를 찾아야 해. 이것이 우리의 방향성이야. 오늘은 최신의 CAR-T 치료법과 현재 암 치료의 상황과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아보았어. 항암제 시리즈를 마무리하며 왜 우리는 암에 대해 이렇게 엄청난 돈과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왔을까? 그 이유는 암의 랜덤성에 있다고 생각해. 아무리 암이 유전과 생활습관과 환경에 의해 발병된다고 하지만 언제든 누구든 암이 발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 인간들은 암을 치료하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해 온 것이라 생각해. 그렇기에 CAR-T 치료가 필요한 암 환자의 발병률이 100만 분의 1에 불과하더라도 수억 달러의 돈을 들여 치료법을 개발한 건 아닐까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럼 안녕.